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 출장 중 비행기 안에서 I Feel Pretty라는 영화를 매우 재미있게 보았다. 뚱뚱하고 못생긴 여인이 어느 날 머리를 다친 후 자신이 스스로 엄청 예쁘게 변했다고 착각하게 된 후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게 된다. 흥미롭게도 자신감을 가지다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많은 일들이 솔솔 풀린다. 그런데 다시 정신이 돌아오자 다시 자신감을 잃게 되었다. 신체는 그대로인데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식이 바뀐다는 스토리이다. 많은 경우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난 사실이나 어떤 환경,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삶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어 가난한 집안, 못생긴 용모, 시험의 실패 등이 인생을 망쳤다고 여긴다. 그러나 희랍 철학자 에픽테토스부터 근대 심리학자 아들러까지 전혀 다르게 이야기를 한다. 일어난 사건이나 주위의 환경, 나의 모습, 이 자체가 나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에 내가 부여한 의미, 해석이 나의 삶을 좌지우지한다는 것이다. 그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들의 의미를 부여하여 스스로를 행복하게 불행하게도 만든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시험의 실패 자체가 나를 불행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시험에 실패했기에 나는 희망이 없고 미래가 없으며 능력이 없어라는 의미 부여로 자신의 불행을 불행에 이끈다는 것이다. 만약 이것이 진실이라면 행복과 불행, 감사와 원망, 기쁨과 슬픔, 용기와 좌절은 결국 나의 책임이라는 것이다. 왜냐하면 의미를 부여한 이는 타인도 세상도 아닌 바로 나이기 때문이다. 이는 또한 우리에게 희망을 제시하는데 우리의 삶이 어떠한 우리 자신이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자신감과 희망으로 이 세상과 일어난 사건을 볼지 아니면 비관과 좌절로 이 세상을 볼지는 전적으로 나에게 달려있기 때문이다. 얼마 전에 마인이 강의를 동영상으로 보았다. 마인이 이런 말을 했다. 제가 여러분이 보는 바와 같이 키도 작고 못생겼습니다. 심지어 KFC 알바를 뽑는데 15명이 지원했는데 유일하게 떨어졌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마인이 야심차고 자신있게 강의를 볼 때 그의 용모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았다. 유튜브는 정말 멋지고 섹시하다는 댓글로 넘칠 정도였다. 그의 모습은 과거와 동일하게 여전히 키도 작고 못생긴 모습이었지만 그 자신도 또 주위 누구도 그를 그렇게 보지 않은 이유는 그 자신도 청중들도 다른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의 삶은 온전히 나의 책임이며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것은 오로지 그 자신뿐이다.